<laughs> 아, 귀여워. 아, 몽키 귀여워. 근데 핸들 폭이 좁아가지고 크게 틀지를 못하겠어. 오래 태워주네. 달리는 거야 그냥 뭐 125cc 같은 그냥 딱 그 느낌인데, 휠이 작고 핸들 폭이 좁으니까는 크게 턴하기는 힘들고 그냥 딱 125cc처럼 달릴 수 있을 것 같아. 네. 귀여워. 몽키 <laughs> 120 어땠어요?
아, 이게 엔진 필링도 그렇고 머플러 뽀뽀뽕 터지는 것도 되게 귀엽고, 일단 코너링이 핸들이 높고 해서 너무 쉬웠어요.
예.
커브보다 훨씬.
키가 몇이죠?
190입니다.
190. 190이 몽키를 타면 <laughs>
아, 뭐 저만 좋으면 됐죠 뭐. <laughs> 약간 쿠마몬 이미지가 나왔었는데 몽키랑 쿠마몬이.
쿠마몬?
네, 몽키에 탄 쿠마몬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 뭐 쿠마몬이라고?
커브 몰살하고 계신다 지금.
아, 이게
이게 또 중요하죠.
네, 몽키.
이번에 저희들이 시승식을 하면서 몽키를 사장님이랑 저랑 같이 한번 타봤어요.
네. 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시트가 우주 명품이에요.
아, 근데 시트가 진짜 되게 푹신해요.
<laughs> 예, 진짜 타면 서울까지 가도 엉덩이 안 아플 정도로 편한.
깜짝 놀랐어요. 아, 그건 <laughs> 네.
제가 힘들 수도 있긴 하겠죠. <laughs> 그런데 뭐 작지도 크지도 않지만 적당한 사이즈에 또 쇼바도 물렁물렁하게 좀 타기 좋은, 그리고 높이도 정말 괜찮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더더욱이 거기다 플러스 시트가 정말 편하다라는 거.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은 여성 라이더가 정말 많이 탈 것 같아요.
네. 그냥 네, 포르자하고 비슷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그냥 사야 돼.
그러니까 이게 여성 라이더가 타도 좋고, 이제 저같이 약간 시커먼 사람이 타도
예. 그쵸. 영상이 조만간 같이 올라갈 것입니다. 사장님이 타시는 모습이.
그러니까 저희 같이 이제 약간 시커먼 사람이 타도 괜찮고, 네.
아, 그냥 이쁘게 바뀌어요. 그냥 귀여운 사람으로 바뀌어요.